강추위와 감기를 물리치는 이월 제철 음식 다섯 가지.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슬기로운 건강생활입니다. 추운 겨울, 감기와 면역력이 걱정되시죠? 오늘은 강추위를 이겨내고 감기를 예방하는 이월 제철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올겨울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일. 굴바다의 우유. 면역력 강화 필수 음식. 찬 바람이 불면 가장 먼저 신경 써야 할 것이 바로 면역력이죠. 이때 도움이 되는 음식이 바로 굴입니다. 굴에는 아연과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해서 면역력을 높이고 감기 예방에 좋아요. 특히 요즘처럼 추운 날씨에는 따뜻한 굴국이나 굴밥으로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신선한 굴을 구입하셨다면 초장에 찍어 생굴로 먹어도 맛있겠죠? 이. 무 감기 걸렸을 때 최고의 자연 감기약. 무는 동의보감에도 나온 자연 감기약이다. 무는 소화에 좋은 디아스타제 효소와 감기 예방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C가 풍부해요. 기침이 날 때 무즙과 꿀을 섞어 마시면 기관지가 편안해지고 감기 회복에도 좋습니다. 추운 날씨에는 무국을 끓여 먹으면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속도 편안해집니다. 삼. 시금치 겨울철 피로를 날려버리는 비타민 보충제. 춥고 건조한 겨울철, 몸이 피곤하고 기운이 없을 때는 시금치가 답입니다. 시금치에는 철분, 비타민C, 엽산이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고 피로를 풀어줘요. 특히 비타민 A가 풍부해서 피부 건강에도 좋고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간단하게 시금치나물을 무쳐 먹거나 된장국으로 끓여 먹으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사. 고등어 체온을 유지하는 겨울철 필수 생선. 추운 날씨에는 체온 유지가 중요하죠. 고등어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과 비타민 D가 풍부해서 염증을 줄이고 체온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겨울철 햇빛이 부족할 때 비타민 D 보충을 위해서라도 고등어를 꼭 챙겨 드세요. 고등어구이, 고등어조림, 고등어찜 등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습니다. 오. 유자 감기 예방과 기관지 보호에 탁월한 천연 비타민C. 겨울철 감기 예방에 빠질 수 없는 과일이 바로 유자입니다. 유자는 레몬보다도 비타민C가 세 배 이상 많아서 면역력을 높이고 감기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따뜻한 유자차를 마시면 목을 보호하고 기관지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자청을 만들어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면 상큼하고 건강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이렇게 이월에 꼭 먹어야 할 제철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굴, 무, 시금치, 고등어, 그리고 유자까지. 이 음식들을 잘 챙겨 드시면 강추위를 이겨내고 감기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겨울철 건강 음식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건강하세요.